전 경찰들은 대학생들이 농성을 위한 천막을 펴기 시작하자 천막이 부서질 정도로 폭력적으로 빼앗고 대학생들의 농성을 막기 위해서 지금도 천막을 비롯한 모든 농성 물품들을 막고 있습니다. 위에서 막으라고 명령했답니다. 위가 어디입니까? 윤석열 아니겠습니까? 대학생들의 농성은 국민의 명령인 윤석열 탄핵을 위한 농성입니다. 얼마 전 촛불 국민들께서 윤석열 탄핵을 위한 100일 범국민 총력운동을 선포했습니다. 국민들이 열어가고 있는 그 길을 저희 대학생들이 앞장서서 거세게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100일 안에 윤석열 탄핵을 이뤄낼 수 있도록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하루라도 빨리 통과되도록 투쟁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농성장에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같이 연대 텐트도 쳐주십시오. 그렇게 국회 앞을 탄핵의 물결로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분들과 함께 뜨겁게 싸우고 싶습니다. 이후에 7시에는 윤석열 탄핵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7시에도 국회 앞으로 많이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대학생들 윤석열 탄핵의 길에 언제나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100일 안에 윤석열을 반드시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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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이 명령한다! 국회는 지금 당장 윤석열을 탄핵 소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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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대단하죠. 대학생들이 9월에 개강입니다. 개강과 동시에 농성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학점과 탄핵을 맞바꾸겠다는 그런 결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학생들이 진정한 애국 대학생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진심을 담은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국회 앞에서 진행되는 농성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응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리집회 공연을 준비해 주신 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언제나 멋진 무대를 보여주시는 분들입니다. 노래극단 희망새 분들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금강산 12,000 복마다 기야위어 산 높아 높아 창동에 솟았구나.
에헤야 좋구나 좋다 시화자 좋구나 좋다 명승의 이각사가 자랑이로구나.
에헤야 좋구나 좋다 시화자 좋구나 좋다 명승의 이각사가 자랑이로구나. 자, 다음은 날 좀 보소 함께 가보겠습니다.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아랑 아리랑 얼씨구 넘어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얼씨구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열심히 일하는 우리 국민들이 진정한 나라의 주인이 되고 행복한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힘찬 함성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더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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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옹헤야 큰 소리로 옹헤야 더 큰 소리로 옹헤야 하나 둘셋 옹헤야 옹헤야 아저씨구 옹헤야 잘 노는다 옹헤야 우리 국민 옹헤야 똘똘 뭉쳐 옹헤야 윤석열을 옹헤야 탄핵하세 옹헤야 옹헤야 아저씨구 옹헤야 잘 노는다 옹헤야.
좋다! 윤석열 탄핵 함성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윤석열 탄핵하세. 우리 국민 하나 되어 썩은 세상 갈아엎고 국민 주권 지켜내세.
우리 국민 주민들은 느낀 세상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노래극단 희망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무더위가 물러가고 윤석열 탄핵 집회하기 좋은, 딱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자고 일어나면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윤석열, 김건희가 싸지른 똥냄새, 오물냄새, 쓰레기 냄새를 맡아야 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더럽고 부끄러운 나라에 더 이상 못 살겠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들의 단결된 힘으로 윤석열, 김건희를 하루빨리 쫓아냅시다. 예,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촛불 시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응원가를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한번 해보고 바로 노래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으라차차 헤이 으라차차 헤이 으라차차차 윤석열을 으라차차 헤이 으라차차 헤이 으라차차차 탄핵하자. 예, 쉽죠? 예, 어렵죠? 예, 헤이, 헤이와 윤석열을 탄핵하자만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윤석열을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탄핵하자.
예, 좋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윤석열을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승리의 깃발 올려라. 하나 된 국민들 나간다. 더 크게 소리 질러라. 승리의 함성 외쳐라. 그대는 나의 챔피언. 당당히 투쟁을 외쳐라. 단결 투쟁 가는 길 짜릿한 승리뿐이다.
국민회 앞으로 와요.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심판 탄핵양성 시작! 승리의 깃발 올려라. 하나 된 국민들 나간다. 더 크게 소리 질러라. 승리의 함성 외쳐라. 그대는 나의 챔피언. 당당히 투쟁을 외쳐라. 단결 투쟁 가는 길 짜릿한 승리뿐이다. 윤석열! 감사합니다.
천체간의 눈불들 일으켜 세워라.
한마디 해요, 한마디. 윤석열 탄핵하자.
온 국민의 소원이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네.
영도에서 만남 소리
온 국민의 희망이다. 윤석열을 꼭 탄핵하자. 한반도 악의 근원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땡!
민족말살, 뉴라이트 앞잡이, 친일매국, 막장정권, 범죄자, 놀이터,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백고동 소리 영종도에서 만남 소리 쳐진 금강산까지. 불어라 바람아 일어라 바람아 어디에 있는 자들이 가슴 거들고 불어라 바람아 일어라 바람아 지쳐가 지켜는 촛불 사이로. 불어라 바람아 일어라 바람아 일어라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일어라 바람아.
네, 노래극단 이맛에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추석 연휴 기간 들끓는 탄핵 민심 다 느끼셨죠? 전국 곳곳이 윤석열, 김건희 성토대회나 다름없었습니다. 윤석열 지지율 20%라고 하는데 체감은 1% 정도 아닙니까?
잘 지내시죠?
이제 윤석열, 김건희의 몰락은 시간 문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하셔 거기서?
장성동학 촛불행동의 문용주 선생님이 여기 아마 계실 텐데요.
부모님 전라남도 광주? 무슨 동이요?
문용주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진월동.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기려고 하면 집니다. 하지만 지는 걸 모르면 이깁니다. 저는 윤석열과 1대1로 싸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윤석열을 끌어내린다는 마음으로 진다는 생각을 안 하고 하루하루 맞다이로 윤석열과 싸우고 있습니다.
네. 그럼 광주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오늘?
수천 수만의 귀한 한 분 한 분이 드는 촛불인데 윤석열은 수천 수만 대 1로 싸우고 있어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강인한 의지가 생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런 국민들이 모이면 양심 있고 정의로운 사람들은 힘이 나지만 몰양심, 적폐 세력들은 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회에 와서 우리는 국힘당에게도 경고했습니다. 썩을 대로 썩어버린 부패 세력, 패륜 매국 집단, 윤석열 김건희를 지키려다가 역사의 죄인이 될 것인지 아니면 탄핵에 동참해 애국의 편에 설 것인지 국힘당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 조심해서 내려가셔요.
윤석열 김건희 편에 서면 국힘당은 어떻게 됩니까? 국민들이 전멸시켜버릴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탄핵열차 출발했습니다. 초고속으로 질주합니다. 늦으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열차는 정치개혁 열차로, 사회대개혁 열차로 달려나갈 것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범국민 항쟁으로 올해 안에 윤석열을 반드시 탄핵하자! 오늘 전국 질주 촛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서울 촛불은 다음 주 토요일 6시 시청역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국회 앞에 폭우를 뚫고 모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피켓과 명화 홍보물은 챙겨서 귀가하시는 길에 적극 홍보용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 달 전국 집중 촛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달은 지역별 유권자 대회로 진행이 됩니다. 지역별 촛불행동 지부 공지를 꼭 확인해 주시고 매일매일 온라인 실천, 오프라인 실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 수도권 집회는 다음 주 6시 시청역에서 진행됩니다. 6시 시청역에 모이시면 되겠고요. 다음 달 10월 달부터는 행사 시간이 5시로 옮겨집니다. 다음 주까지 6시 시청역으로 오시고 다음 달 10월부터는 5시에 촛불 대행진이 시작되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국회의사당 앞에 대학생들 지금 경찰하고 대치 중인데 거기 가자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한마디 하시죠.
전체로 사진 한 장.
예.
전체로 사진 한 장.
예.
어디 어디 어디. 엄마 간다! 다음 주에 보자! 어디서 안 한 선생님?
방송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백순옥TV 화이팅!
촛불행동 화이팅!
대학생들 만나러 갔어. 와, 안한 선생님 어디 갔어?